이 번입니다. 이 차 다항식 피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의 마이너스 일 값을 대입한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부등식 px 요 녀석의 해는요, 영보다 크고 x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여기다 갑시다. 자, 피엑스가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할게요. 피엑스는 이렇게 두고요. 여기다가 이항시킬게. 이엑스 플러스 삼을 했더니 이렇게 되는데 요 녀석의 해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x값은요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걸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저쪽으로 이항시켜서 여러분이 관찰한 거라고 보면 되겠다. 그러면 요 녀석의 그림을 유추해 보면 되는데, 잘 봐. 여기 이 차 함수예요. 맞죠? 여기 최고차항이 이 차고 여기 일 차식을 더했으니까 얘는 이 차 구조입니다. 근데 그림을 그려봤을 때 너의 해가 너가 나오려면 얘는 어떻게 돼야 되겠니? 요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야겠죠. 그래야 영, 일 이렇게 체크할 수 있고, 아, 영, 얘가 의미하는 게 y는 영이고 y가 영이 x축이에요. x축 위에 있거나 같은 것은요, 자, 여기 그래프를 뜻하는 거니까 요 값을 넣는 거다 라고 해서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 그림을 그렸다라고 볼 수 있겠다. 그러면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는 건 요 녀석의 함수를 내가 찾아볼게. 최고차항은 뭔지 모르니까 내가 뭐라고 할까요? 뭐 a라고 할까? a에다가 x에 엑스 마이너스 일 너가 지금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를 여러분이 표현할 수가 있겠다. 결국에는 너가 뭐가 되냐면 너가 여기 의미하는 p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된다라는 걸 통해서 요 녀석 두 개의 사이의 관계를 여러분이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요거 두 개를 같다라고 놓고 여기 첫 번째 조그맣게 갈게요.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여기 p, 여기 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될 것이고요. 그럼 요거 정리하게 되면 피엑스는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는 에이엑스 제곱에 자 플러스 얘가 절로 넘어갈 거니까 마이너스에다가 괄호 열고 a 플러스 이의 x에 자 마삼이 됩니다라고 해서 이렇게 여러분이 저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괜찮죠? 오케이. 자, 두 번째로 가서요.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너는 너의 중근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피엑스를 줬다가 여러분 대입하시고요. 계산하시면 되겠다. 자, px 이렇게 가고요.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 얘가 뭘 갖는데? 얘가 중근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다. 이 차 방정식 입장에서 관찰해도 좋고요. 아니면 함수 입장에서 관찰하게 되면은 얘가 그림이 이렇게 돼서 자, 중근을 갖는 형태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이 구했던 요 자, px 값을 여러분이 대입하시면 되겠고 지금 그림이 피엑스의 최고차항이 음수잖아요. 음수. 얘 음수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니까 이 그림이 아니라 정확하게 그림 가지고 따지시면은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대입해서 바로 정답 구하자. 자, 이거 집어넣게 되면요. 여기다가 플러스 삼을 더할 거니까 에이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에 여기 자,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x에 자, 여기다가 삼을 또 이렇게 계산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다가 삼 엑스 플러스 일 위에다 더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여러분이 확인하시면서 얘 중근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자. 그러면 중근 구할 거니까 너의 판별식이 뭐가 되면 돼? 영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 a 마이너스 일의 요 녀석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사 에이를 했을 때 너가 영이 되는 거고, 그러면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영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여기 정리하시면 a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에다가 플러스 사 에이를 더하게 되면 이 에이가 나올 것이고 띠띠띠 a는 뭐가 된다? 자, 마일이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바로 구할 수가 있겠다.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자, 세 번째로 가서 정답 구하자. 그럼 피엑스가 뭐가 나오냐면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게 되면 자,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마일 집어넣게 되면은 자, 마이너스 x에 마삼 이렇게 된다라는 거 확인한다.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하게 되면요. 여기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삼이 될 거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마삼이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이렇게 이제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정답 몇 번입니까? 정답은 일 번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음.